이번에는 백신 접종이 우리나라도 이제 한창 진행 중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관련한 이야기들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목표 달성을 했습니다. 정부가 상반기에 목표로 잡았던 1,300만 명 백신 접종 예상보다 보름이나 앞당겨서 어제 오후 이 목표를 달성을 했습니다. 백신 접종에 대한 중요성을 저희가 계속 강조를 해드리고 있잖아요. 두 분 이 상황 감회가 좀 남다르시겠어요?
예, 저는 뭐 개인적으로 굉장히 감회가 남다릅니다. 이 방송에서, 뭐 이 방송뿐만 아니라 제가 국내에 워낙 많은 방송에 출연하면서 방송도 많이 했지만은 거의 이 방송에서 백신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거를 제가 제일 많이 강조하면서 했던 방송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 방송을 오랫동안 시청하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저희들이 얼마나 많은 소위 욕을 먹어가면서도 백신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하는 걸 역설하셨는지를 잘 아실 겁니다. 그러는데 사실 초반기만 하더라도 얼마나 걱정이 많았습니까? 안전성에 대한 우려, 혈전이 생긴다, 뭐 등등 여러 가지 그런 우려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는데 그런 우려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이 백신 접종을 강력히 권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에게 얼마나 많은 댓글이 달렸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은 계속 백신의 중요성을 역설해 왔다는 거죠. 그러는데 잘 아시다시피 어느 시점 이후로 이제 국민에게 있어서 백신 불안이 완전히 가시면서 본격적으로 백신 접종이 일어나게 되었고, 요즘에는 거의 하루에 100만 명, 우리 전체 인구 대비 하루에만 2% 정도가 접종이 일어날 정도로 아주 속도감 있게 백신 접종이 일어나고 있다고 하는 점. 또 하나는 최근의 여론조사에 의하면은 백신을 맞겠다고 하는 분들이 거의 뭐 압도적입니다. 그러니까 백신을 의도적으로 나 그래도 안 맞을 거야 이러는 분들이 7% 정도밖에 안 될 정도로, 그러니까 백신만 공급이 되면은 맞겠다고 하는 분들이 많은 거죠. 또 저희 방송에서 제안한 것이 받아들여져서 잔여 백신 또는 노쇼 백신을 맞기로 하는 그런 앱도 이제 공개가 되지 않았습니까? 오늘 레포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잔여 백신을 맞으신 분이 96만 명, 거의 100만 명에 육박하니까 이것도 저희들이 기여한 게 상당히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 점에서 본다고 하면은 저희들이 이 방송을 통해서 작으나마 백신 접종, 또 나라가 정상화되는데, 또 경제가 정상화되는데 다소나마 기여했다고 하는 점에서 상당히 감회가 새롭다, 이렇게 제 개인적으로는 평가하고 싶습니다.
예. 너무 저희 자랑을 하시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저는 힘주어서 강조해도 될 만큼 이 방송이 그런 역할을 했다.
예.
저는 제 스스로도 그렇게 자임하고 있습니다.
민망하긴 하지만 근데 사실 아스트라제네카에 대한 백신 보도는 다른 언론들에서는 굉장히 공격적이고 뭐랄까요, 안 좋은 점을 부각시켰잖아요. 근데 우리가 지속적으로 아스트라제네카에 대한 안전성을 얘기를 했고 다행히 여론조사 보니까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에 대한 안전에 대한 부분도 인식이 30%에서 56%로 거의 2배 가까이 올랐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지금 이제 상황이 굉장히 반전이 되었는데요. 사실 저는 어제 그 전 국민의 25%, 어제 한 오후 2시 30분 정도에 1,300명 돌파하면서 전 국민의 25%가 한 번 이상 백신을 접종한 숫자를 확인하면서 약간 만감이 교차했는데요. 여러 가지 상황들이 떠올랐습니다. 예를 들어서 올해 초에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왜 4달러 백신 들여오느냐라고 비판했던 사람들, 그 비판했던 언론들, 그리고 또 질병관리청이 중간에 좀 이렇게 중심을 잡지 못하고 계속해서 부안해동하지 않았습니까?
접종을 중단하기도 했었고요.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65세 이상 고령층에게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중단을 했고요. 처음에는 65세 이상 고령층에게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중단을 했다가 나중에는 이제 유럽 쪽을 중심으로 해서 희귀혈전 부작용 문제가 대두가 되니까 일단은 또 그 희귀혈전 부작용 문제가 무서워가지고 30세 미만에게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을 중단을 했고, 그리고 이제 그런 일련의 상황 동안에 계속해서 많은 언론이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때리면서 상반기에 우리가 손에 쥐고 있는 가장 중요한 백신 옵션 중에 하나였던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 일정이 중단되거나 늦어지고, 그리고 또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에 대한 수용성이 굉장히 떨어지면서 사실은 설 교수님이나 제가 노심초사하면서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
예.
자, 그런데 어쨌든 우여곡절 끝에 설 교수님과 저도 굉장히 많은 노력을 기울여서 어쨌든 상황이 반전이 되었고 지금 1,300만 명이 그중에 한 70% 정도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을 하신 분들이거든요.
예.
이렇게 백신 접종을 하는 상황을 보고서 우리 시민들의 결국에는 진실을 선택한 우리 시민들의 선택에 대해서도 굉장히 감동을 받으면서 또 여러 가지 생각들이 떠올랐는데요.
네.
가장 중요하게 이제 숫자를 보면은 일단은 지금 백신을 맞겠다라고 하신 분이 75.5%예요.
네.
그리고 잘 모르겠다가 11%, 그리고 백신을 안 맞겠다가 이제 6%에서 7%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CG가 나가는데 백신 맞겠다의 비율이 65.4%에서 75.5%로 높아졌고요. 백신을 안 맞겠다라는 비율이 한 20.7%에서 6.9%로 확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 되게 저희가 우려했던 백신 수용성에 대한 부분이 많이 해소가 됐다라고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난번에 설 교수님과 제가 내기 비슷한 거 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최종적으로 백신 접종률이 어느 정도 될 것인지.
예.
그래서 설 교수님이나 저나 한 75% 정도 이야기를 했었는데 좀 더 올리고 싶습니다.
70%. 예.
<laughs> 네, 한 85%까지도 백신 공급만 제때 되면 가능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드는데 마지막 15%가 좀 문제가 될 것 같긴 합니다.
<laughs> 예. 네. 예.
근데 우리나라에서 15%만 하더라도 그 인원이 꽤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분들을 어떻게 마지막으로 설득할지가 우리나라의 방역 상황을 좋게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대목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좀 셀프 자랑을 하고 있는데 넓은 마음으로 시청자분들 좀 이해를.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좀 이렇게 <laughs> 말씀을 하고 싶은데 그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예. <laughs> 네.
대구 경북 응답자 저는 또 너무 인상적이더라고요.
아, 대구 경북만 따로.
네, 대구 경북만 따로, 대구 경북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는 백신을 맞겠다라고 하신 분이 70%를 넘어섰어요.
예. 아, 기존에는 한 53% 정도였군요.
네, 그렇습니다. 기존에는 53%였거든요. 그러니까 대구 경북은 2명 중에 1명은 백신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태도를 가지고 계셨는데 어쨌든 최근에 상황이 반전이 되면서 10명 중에 7명 정도는 백신을 접종하겠다라는 곳으로 돌아선 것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굉장히 의미심장한 대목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